안녕하세요. 지개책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책은 바로 짠! 킹세종 더 그레이트입니다. 이 책의 작가는 미국의 티비 드라마 작가 겸 제작자인 조 메노스키. 티비 드라마 스타트렉을 썼다고 하네요. 한국의 피가 전혀 섞이지 않은 미국인이 쓴 우리나라 위대한 왕인 세종대왕을 주인공으로 한 이 소설은 정말이지 감동 그 자체입니다. 서점에서 신간 알림이 와서 호기심에 구매했는데 정말 너무 재밌게 읽었습니다. 코팅이 되어 있는 듯한 종이의 질감과 특유의 기와 모양이 있는 깔끔한 페이지 디자인 역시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네, 줄거리에 앞서 책을 소개하자면 소설의 초중반 부분에는 작가가 설명하고자 하는 세종 특유의 성품이 그려져 있었고 그 주변 인물들이 하나하나 등장했습니다. 세종의 최측근들과 세종의 명을 받고 이곳저곳에서 힘쓰는 사람들, 그리고 명나라, 일본, 몽골 징키스칸에 대한 상황 설명들이 쭉 이어집니다. 소설을 다 읽고 나니 소설의 뒷부분 상황을 딱 맞게 이어주는 꼭 필요한 내용들이었지만 지루했던 건 사실이에요. 그래도 작가가 만들어낸 소설의 주인공을 내 머릿속으로 계속 떠올리며 기대가 됐습니다. 솔직히 세종역에서는 저는 한석규 배우님이 오버랩 되었습니다. 좀 오래된 드라마긴 한데 뿌리 깊은 나무 아시죠? 세종대왕을 주인공으로 한 드라마였습니다. 음, 집현전에는 뛰어난 학자들이 있다고 했는데 세종은 진정한 천재였다고 합니다. 스물여덟 개의 문자로 세상의 모든 소리를 표현할 수 있는 세계 유일무이의 글자. 아무리 우둔한 사람이라도 하루 안에, 학자라면 한식경 안에 다 익힐 수 있는 글자. 창제의 목적이 뚜렷한 글자. 창제의 과정이 확실히 존재하는 글자. 참고로 현재 세계에서 한글을 모국어로 채택한 나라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인도네시아의 찌아찌아족. 그리고 그 외에 한국어를 제이 외국어로 배우는 나라들이 있는데요. 호주, 일본, 미국, 프랑스, 태국 등이 있으며 현재 문화예술계에서 한류 열풍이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 상황을 봐서는 앞으로도 더 늘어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특히 비티에스의 팬덤이 어마어마하죠. 월드투어에서 한국어로 된 노래를 따라 부르는 외국인들을 보니 한글에 대한 관심이 점점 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정말 백 번, 천 번을 칭찬해도 모자란 완벽하고도 아름다운 글자입니다. 문맹률 일 퍼센트 이하인 한국. 언제적 통계인지는 모르겠지만 제 생각에는 다시 통계를 낼 경우 영 퍼센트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소설의 줄거리와 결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시 명나라의 황제는 어렸었고 환관인 왕진이 황제를 꼭두각시 부리듯 했었습니다. 조선은 명나라의 아래에 있었고 한글 역시 널리 백성들에게 쓰이려면 명나라의 허락이 필요했던 시대.
왕진은 조선에게 백만의 군사를 파병보내라는 조건을 걸었고 세종은 고민에 빠집니다. 자신이 창제한 글로 인해 죄 없는 백성들을 죽음으로 모는 꼴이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선택의 기로에서 괴로워하는 세종대왕. 그러나 그때 과거 중국을 통치했었던 몽골족 징키스칸의 후예들이 다시 한번 명나라를 정복하기 위해 전쟁을 시작했고 명나라는 속수무책으로 당했고 조선이 병사를 파견하기도 전에 명나라는 멸망합니다. 비슷한 시기 조선을 침략하려 하는 해적 왜구의 함대가 조선을 향하고 있었는데요. 여기에서 집현전 학자 신숙주가 큰 역할을 합니다. 큰 역할이라는 게 별다른 게 없고요. 볼모로 잡혀 배에 갇혀 있었는데 왜구의 배를 모는 사매라는 사람의 벙어리 아들 코인우에게 잠깐 동안 배 아래에서 한글을 가르칩니다. 그 잠깐 사이에 습자지처럼 한글을 흡수하고 자신의 의사표현을 할 수 있게 되는 모습을 본 코인우의 아버지 사매는 신숙주에게 큰 고마움을 느끼고 자신의 모자란 벙어리 아들 코인우를 부탁하며 몰래 그를 풀어준 뒤 조선에 도착하기 직전에 뱃머리를 틀어 해적들의 배를 파괴시키며 조선 침략을 제지합니다. 이 장면을 상상하면서는 소름이 돋았고 전율이 느껴졌습니다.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 모든 이들에게는 큰 감동을 주는 일입니다. 그 사이 이제 조선의 상황. 조정 대신들은 훈민정음을 백성에게 알리는 것을 필사로 막으려 했지만 그들보다 두세 수 앞서가는 세종대왕. 훈민정음 해례본은 이미 조선을 넘어 전 세계로, 실크로드로도 향하고 있었습니다. 소설의 중반부를 지나 후반부에서는 주책맞게 눈물이 났습니다. 세종을 진심으로 아끼고 사랑하며 세종이 꿈꾸는 일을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보며 응원했던 소헌왕후의 죽음이 세종을 힘들게 했었습니다. 그리고 감수성이 풍부하여 세상의 모든 소리를 듣고 세종에게 큰 영감을 주던 후궁인 황씨 부인이 있었고, 세종의 참된 벗이자 충신이었지만 유교사상 아래에 한자를 버리고 한글을 쓰게 됨으로 벌어질 큰 혼란이 두려워 세종과 뜻을 달리하고 결국 배신하게 되는 최만리. 그는 결국 세종을 제지하는 데 실패하고 자살을 선택했지만 진심으로 세종을 존경했고 세종도 그의 죽음을 크게 슬퍼했습니다. 세종의 명에 따라 타국 이곳저곳을 떠돌며 여러 나라의 글자와 다양한 문헌들을 세종에게 가져다 주던 매두와 평화는 끝까지 세종을 위해 자신들의 소임을 다했고 그들 역시 한글이 완성되고 보급되는 것을 지원하다가 희생당합니다. 그리고 수시로 궁궐 밖을 나가 백성들 틈에 섞이려 했던 세종을 어린 시절부터 지켜보며 눈 감아준 문지기 순돌이라는 이도 궁궐의 암살자로부터 세종을 지키며 눈을 감았습니다.
세종의 측근들이 죽는 장면마다 가슴이 아파서 휴지를 한 장씩 들고 눈물을 찍어내면서 읽었어요. 다큐가 아니라 픽션인데 <laughs> 그냥 다 진짜였을 것만 같은 소설의 내용들. 작가가 한글에 대해서 그리고 조선의 상황에 대해서 정말 많은 공부를 했겠다 싶어요. 스물여덟 개의 문자, 지구상에서 가장 새로운 문자. 바로 이곳에 그 문자가 있었다. 네. 너무 아름답죠? <laughs>